안녕하세요. 화성공장 토지 전문 새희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소형 플랜트 제작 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화성시 정남면에 위치하는데요. 대지 480평, 건물 200평, 가설 천막 100평, 매매 가격은 18억, 평당 375만원입니다. 이 물건의 특징은 기반시설이 잘 갖춰진 개별 산업단지 내 공장으로 중량물이 있는 철 구조물 등 제작 용도에 맞게 튼튼하게 건축한 공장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산업관리이고요. 건축물 용도는 공장입니다. 건축물 사양은 공장동과 가설천막으로 구성되는데요. 공장동은 1층 170평, 처마고 8m, 호이스트 2.8톤, 5톤 각각 1기가 있으며 2층 30평은 사무실입니다. 가설천막은 100평인데요. 호이스트 2.8톤 1기가 있으며 가설천막은 교체 수리가 필요합니다. 이 물건은 단지 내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트레일러 진출입이 원활하고 마당이 넓습니다. 교통편은 정남IC, 향남IC가 가깝습니다. 이 물건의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새희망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